Do you remember when we were dancing in the rain in that December? And I remember when my father thought you were a burglar.
태극 모양.
제 주변 사람들한테 제 애가 어떻게 크고 있는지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공유하고 싶어서 올리고 있는 편이에요. 뭐 SNS 같은 거 통해서 뭐 육아 정보를 많이 좀 접하고 있는 편이고, 그런 것들이 이제 좀 모르던 지식들도 배우는 것들이 많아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유익한 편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
아이 사진을 이렇게 올린다는 거에 대해서 이게 악용될 수 있으므로 그래서 조금 반겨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. SNS나 그런 걸로 공유를 하는 것보다는 이제 전문가에 대한 상담으로 해가지고 육아 지식을 얻고 그다음에 또 고쳐 나갈 건 고쳐 나가고 그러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SNS 중에 좀 약간 특화된, 예를 들면 자기 아주 멤버십 애들이 이렇게 같이 충분히 믿을 만한 사람들이 있는 사람들한테는 사진 같은 거 공유해요. 그런 것들을 공유하면서 이렇게 직접적으로 만나지 않으면서도 간접적으로 서로 간의 어떤 생활을 공유할 수도 있고, 또 서로 간의 그런 친분을 쌓는 어떤 계기가 될 수도 있는 이런 것 같습니다. 예.
이런 데 갔다 왔어 막 이러면은 되게 부러워하거나 이렇게 좀 막 하는 경우도 있고, 거기 못 끼는 엄마들도 있으면 또 서운해 또 하고 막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뭐 실제로 뭐 애들 데리고 여기 가면은 사실 우리 어른들 하는 SNS는 똑같지만 허세 막 이렇게 또 느껴지긴 한데, 실제로 또 보면은 아, 애 데리고 여기까지 갔다가 고생해서 사실 이런 것도 많은데 그런 거 가려지는 것 같아서 그런 것도 좀 있는 것 같아요.
근데 SNS로 공유하는 거는 뭐 나쁘다고 생각하지는 않는데 아이들의 사진을 올리고 하는 거는 뭐 좋은 점도 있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아이들은 아이들의 사생활이 있고 또 올리고자 하는 거는 부모의 생각이고 그래서 그건 조금 존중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또 상대적으로 SNS라는 게 너무 좋은 모습들, 너무 행복한 모습들만 보여지기 때문에 또 그렇지 못한 환경에 있는 사람들은 좀 상대적 박탈감을 느낄 수도 있겠다 생각해서 너무 이렇게 사진을 많이 <laughs> 올리거나 하지는 않아요. 그래서 저는 SNS 하지 않습니다.